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에는요, 챕터 십사 장 독점시장의 이십삼 번 문제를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삼 번 문제는 좀 복잡해 보이긴 하는데요. 거기 보니까 독점 A기업의 생산함수가 주어져 있어요. 레온티에프 생산함수로 완전 보완제 형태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자, 노동 가격은 십육이고요. W네요. 자본의 가격은 사고요. R입니다. 시장의 수요 곡선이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이윤을 극대화하는 생산량과 그때 가격을 구하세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우선 여기 나와 있는 시장 수요 곡선은 기울기 두 배 가파르게 해서 엠알 곡선을 끄집어내야죠. 이분의 일이니까 P로 정리하게 되면, 자, 이를 곱하게 되면 사백 마이너스 이큐 이렇게 됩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엠알을 구할 수 있습니다. 엠알. 엠알은 여기 보시면 사백에다가 기울기 두 배 가파르니까 사 큐 이렇게 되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자, 근데 우리가 독점의 최적 생산을 구하려면 뭘 구해야 됩니까? 엠씨를 알아야 돼요. 엠알과 엠씨가 같아질 때 최적이니까. 엠씨를 구해야 되는데 엠씨를 구하려면요, 뭘 알아야 됩니까? 그쵸? 티씨를 구해서 미분해야 되겠죠? 자, 티씨는요, 우리가 요 생산 비용과 관련해서 많이 했어. 비용 극소화의 원칙인데 더블유엘, 알케이 요걸 이용하시면 되는 거죠. 자, W는 지금 뭐라고 주어져 있냐면 십육이라고 주어져 있고요. R은 여기 보시면 사라고 주어져 있어요. 이해 가십니까? 이해. 자, 그러면 L과 K를 이렇게 해도 이게 총 비용이지만 우리가 Q에 대한 함수로 표현을 할 거야. 자, 여기 보시면 레온티에프 생산함수 요걸 이용을 하는 거예요. 자, 이거 이분의 일승이니까 제곱을 해서 루트 있는 거죠. 없애버릴게요. 그럼 Q의 제곱은 완전 보완제 관계가 돼서 둘 중에 작은 거 이렇게 돼서 사 엘 그리고 K 이렇게 돼 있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생산할 때 요거 특성이 어떻게 됩니까? 요거 두 개 같아질 때 사 엘과 K가 이렇게 결합이 되었을 때 그때 요게 Q가 만들어지지. 근데 여기서 Q의 제곱이니까 그때 Q의 제곱이 만들어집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 나와 있는 티씨를 계산하려고 하면 요걸 L로 대, 정리해서 대입을 하고요. L로 정리하면 L은 Q의 제곱을 사로 나눠주면 되겠고, 됐죠? 자, K는 그대로 넣으시면 됩니다. K는 Q의 제곱이 되겠고, 이게 보여야 돼요. 지금 하나의 그림으로 쫙 뭘 해야 될 것인가가 보여야 되죠. 그래서 L과 K를 여기다 대입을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티씨 값을 구할 수 있죠. 티씨는 자, 여기 사 하니까 사 큐의 제곱, 사, 사, 십육 이렇게 돼서, 그리고 또 사 큐의 제곱 이렇게 돼서 팔 큐의 제곱 이렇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오셨죠? 엠씨는? 엠씨는요, 요거 미분하면 되겠지? 팔 큐의 제곱이니까 십육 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뭐 그래프까지 그릴 건 아니지만 지금 어떤 선과 어떤 선이 만나는 걸 봐야 되는가 봐야 돼, 보, 보기 위해서 이게 P로 나타낸 수요 곡선이고요. 엠알 곡선은 기울기 두 배 가파르게 되고요. 엠씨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십육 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얘가 엠씨, 얘가 엠알, 엠알과 엠씨가 같아질 때 최적 생산량이 결정된다라는 거. 여기 십육 큐와 요거 두 개 같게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이해 가시죠? 그럼 얘가 넘어가니까 이십 큐는 사백 이렇게 돼서 Q는 얼마예요? 음, Q는 독점 기업의 생산량은 이십 이렇게 되죠. 자, 여기가 바로 최적 생산량이 되고요. 이십 이렇게 됩니다. 가격은, 가격은 수요 곡선 상에서 소비자가 내려는 가격을 받아내니까 여기다 M이라고 하면 이십을 수요 곡선에다가 집어넣어요. 이렇게. 그러면 예, 삼백육십 이렇게 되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삼백육십. 그래서 뭐 수량은 이십이고 가격이 삼백육십 하니까 일 번 이렇게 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어렵지 않죠? 그냥 간단한 기본적인, 그렇지만 저 앞에 나와 있는 생산함수와 비용함수를 이용해 가지고 총비용함수로 변환시키는 것까지 물어보고 있으니까 뭐 지난번 봤던 생산비용함수를 복습하는 것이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이어서 또 같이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